바로 갑니다. 삼십삼 년 전 구월 십칠일. 이 날이 어떤 날인지 아시나요? 감이 안 잡히시죠? 바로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개막식이 있던 날이에요.
하늘 높이 솟는 불.
자, 아, 당시 우리나라는요, 이 표로 대한민국을 알렸는데요. 팔십팔 서울올림픽의 공식 표 뭘까요?
아,
이겁니다. 이거는 이거, 이거로, 이거는 이거로.
아, 쉽다 이거.
자, 윗줄 아랫줄이.
아, 정답, 정답.
어!
아, 정답, 정답.
어!
성공은 서울로, 어, 서울은 성공으로.
성공으로.
Yes.
아, 아니에요.
아니야. 아닌데 잘했어.
정답.
예.
어, 맞을까?
자,
생각은 서울로, 서울은 생각으로.
생각은 서울로, 서울은 생각으로.
오빠. 올림픽이잖아.
자, 아니에요.
올림픽이야.
올림픽.
자, 두 분이 너무 비슷해요 지금.
올림픽, 올림픽.
올림픽이잖아. 뭐가 나와 그러면? 어?
전 지구촌의 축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답. 정답.
오죠. 어, 예.
많은 사람들이 온다고요?
그렇죠.
왜 올까? 많은 사람들이 온다고요?
올림픽 올림픽 왜 오지? 왜 올까?
자, 정답은요?
아, 알아요, 알아요.
정답은요?
아, 알아요, 알아요.
자, 오 초 드립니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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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와우 와우. 네?
자, 삼.
몰라 지금 지은아 몰라.
이.
시간 다 됐습니다.
정답.
폴서울.
세계는 서울로.
와.
세계는 서울로.
와.
아, 서울, 서울은 세계로.
세계는 서울로, 서울은 세계로.
웬일이야, 웬일이야, 폴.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그래도 서울은 잘했어. 그래도 서울은 잘했어.
사람이 왜 많이 오지?
잘했어, 잘했어.
아, 펜싱 갑니다. 펜싱 갑니다. 폴서울. 예. 아, 이거 말이죠.
아, 왜 생각이 안 나지?
이거 유명한 표현이었어요. 세계는 서울로, 서울은 세계로. 근데 말이죠. 다행인 거는 산삼이 있습니다. 자, 어떨까요? 산삼을, 어, 이거.
자, 우리 동환, 정환 씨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음, 우선은 지연이를 다시, 우선은 지연이를 다시 돌아오게끔 하고, 돌아오게끔 하고.
아, 그러니까 본인이 산삼 쓰겠다 이거예요. 본인 몫으로 남겨두고 싶다.
아, 본인이 쓰겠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다 돌아주면 내 거다.
자, 지연 씨.
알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기까지예요. 들어오세요.